안녕하세요, 임규명입니다. <laughs> 예, 김한정님이 발전소 용량이 200메가볼트 암페어면 무슨 의미인지 알 수 있을까요? 20만 킬로볼트 암페어죠. 20만 킬로볼트 암페어. 예, 200메가볼트 암페어면은 20만 킬로볼트입니다. 그렇게 용량이 큰 거예요. 예, 그냥 용량이 엄청 크다고 알고 계시면 돼요. 용량이 그 정도면 그만큼 저장이 가능하다는 게 아니고 그 정도의 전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 용량이 발전기라면 그 정도의 생산이 가능하다는 거고, 변압기라면 그 정도의 전력을 받을 수 있다는 거고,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김유식님이 전기공사업체에 들어가서 경력 쌓고 싶은데 전기공사 부산 안에서만 하는 거 있을까요? 그럼요. 부산이 아니라 그 지역에서 하는 공사들 많아요. 왜 공사는 왜 전국을 다 돌아다닐 거라고만 생각을 하시죠? 그 지역에서만도 합니다. 예, 그리고 하는 데 많아요. 지역에서. 한번 잘 찾아보세요. 예. 필기 따놓고 실기 공부해야 하는데 반도체 업계 취직한 후 띄엄띄엄 공부하네요. 의지가 학생 때보다 없어졌네요. 김섬놈님이 의지는 우선 동기가 있어야 돼요. 있잖아요. 총도 제가 이런 얘기 되게 좋아하는데, 총알이 나가는데 뇌관을 한번 탁 터트려주는 일밖에 없어요. 총은. 예. 무슨 힘에 의해서 총알을 저 멀리까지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거든요. 총이 하는 일은 그 총알에 뇌관을 한번 탁 쳐주는 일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탁 쳐주면 어떻게 돼요? 총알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회전하면서 나가지요. 그런 거예요. 나의 뇌관을 쳐줄 수 있는 어떤 것을 찾으면 돼요. 그게 나를 한번 탁 쳐주잖아요? 그러면 그냥 가는 거예요. 쭉. 그걸 한번 탁 경험해 본 사람은 계속 찾습니다. 나의 뇌관을 터트려줄 어떤 것을 계속 찾아요. 그 중에 하나 딱 걸리는 거죠. 하나 걸려서 나 탁 터트려주면 그냥 쭉 나가는 거죠. 그게. 고쌍두 한이님이 규명님 배터리 용량이 뭐냐? 라고 전기 모르는 사람이 질문하면 뭐라고 답해야 할까요? AH 설명하니 못 알아먹던데 용량이 와트로 설명이 안 되는 건가요?
배터리는 용량을 AH로 설명을 하죠. AH가 무슨 얘기냐면 암페어 아워 이 얘기입니다. 만약에 10AH잖아요. 예, 10AH면은 이 배터리에 부하를 연결해 놨는데 연결된 부하에 흐르는 전류가 10A다. 그러면 이 배터리는 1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 이 부하에 연결을 했더니 흐르는 전류가 5A다. 그러면 2시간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 부하에 연결을 했는데 전류가 2.5A다. 그러면 이거는 몇 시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일까요? 4시간입니다. 4시간. 그렇게 그 용량, 배터리 용량 그렇게 설명이 돼요. 연애시대님이 저 지금 실기 볼 기회 2번 남았는데 인강으로 공부해서 합격할 수 있을까요? 지금 너무 자존감이 낮아 들어왔어요. 2번 남으셨습니까? 기출문제 보세요. 인강 보시지 마시고 기출문제 보세요. 기출문제. 기출문제 보시고, 예, 간단한 이론 보시고, 우선 기출문제로 시작하세요. 연애시대님, 화이팅입니다. 할 수 있으세요. 예. 한번 기출문제로 한번 해보세요. 정마님이, 근데 만약에 한두 개만 딱 이론 제대로 파악한다면 회로이론, 자기학, 기기 같은 거 중에 어떤 거 한두 개 하는 게 나을까요? 전기 시험을 너무 쉽게 보시는 거 아니에요? 한두 개만 딱 이론을 제대로 하기도 힘들어요. 전기는. 우선 전기자기학, 예, 회로이론, 기기, 그 다음에 전력, 그 다음에 설비 기준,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다 전부 다 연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를 공부하다 보면 이걸로 끝날 수가 없어요. 계속 연결, 연결 돼가지고. 근데, 그래요. 저는 아직까지는 저는 모르겠네요. 저는 모르겠어요. 어떤 게 중요한 과목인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우선, 시험을 합격을 하시려면 기출문제 보세요. <laughs> 규명님이 보시기에 전기, 산기, 필기랑 실기 중 뭐가 더 어렵나요? 실기가 좀 어렵긴 하죠. 실기를 공부하면 전기에 대해서 진짜 조금은, 예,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실기를 공부하면.
그러니까 제가 딱 느꼈던 건 필기를 붙고 실기를 공부하면서 아, 필기에 나왔던 얘기가 이런 얘기였구나 라는 걸 조금 배웠어요. 이거 뭐야 이건. 김한전님이, 예, 발전소에서 수용가까지 교류로 송전되잖아요. 이유가 변압이 쉬어서, 예, 초고압인 765kV나, 예, 345kV로 승압해서 전력 손실을 줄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 HVDC라 해서 초고압 직류 송전 기술을 사용한다는데 이것도 전력 손실 공식에 의해서 전압이 높을수록 손실이 줄어드는 건데, 예, 이 기술은 처음 발전소에서 변압 없이 765kV를 생산해서 송전하는 건가요? 요거 제가 뭔 얘기인지는 알아요. 요새는 그 교류보다는 직류로 송전하는 방식으로 자꾸 이렇게 좀 변화되는 분위기예요. 지금 분위기가. 근데 확실히 제가 뭐 어떻게 또 교류를 직류로 바꿔서 뭐 어느 시점에서 뭐 바꿔서 송전을 하고 어느 시점에서 바꿔서 뭐 송전 뭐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 솔직한 얘기로. 그런데 이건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예전에 그 에디슨이 이제 직류를 만들어낼 때 그 교류도 이제 에디슨이랑 같이 했던 그 저기 누구지? 아무튼 교류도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그 교류가 그 전압을 다운시키거나 뭐 승압시키기가 쉬워가지고 이제 교류로 간 건데 그때 당시 에디슨은 직류를 고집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에디슨이 직류를 고집한 이유가 테슬라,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에릭 돌피님 테슬라 맞아요. 예. 근데 지금 저 학자들이, 예, 지금 학자들이 전기를 이제 하는 학자들이 지금 나오는 이론이 뭐냐면 그때 에디슨 이론이 맞다. 예. 우리가 더욱더 지금 뭐 전력을 많이 사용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건 직류를 사용해야 맞다. 이런 이론들이 여기저기서 지금 하나하나 두 개씩 이렇게 좀 올라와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LED지요. 예. 아무튼, 예, 그래요. 아, 그쵸. 에디슨님이 그때 큰 그림을 그리고 이제 그 직류에 대해서 우리는 직류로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람들은 이해를 못한 거죠. 그때.
아무튼 그래서 요새 직류가 많이 각광을 받아요. 그래서 앞으로 송전도 직류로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뭐 지금 슬슬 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기 그 전력기술인협회에서 나오는 잡지 이런 데 보면 그런 데서도 이렇게 얘기가 많이 언급이 되더라고요. 저번 영상에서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언급해 주셨잖아요. 혹시 그럼 전기설계 업무를 하게 되면 4차 산업혁명에 따라 어떤 식으로 일하는 방식이 바뀔까요? 4차 산업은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그러죠. 자동화 시스템을 넘어선 서로의 그 관련 없는 것끼리 연결이 된 시대라고 보면 돼요. 에어컨이 옛날에는 그냥 에어컨이 그냥 차가운 바람만 나오면 되잖아요. TV는 그냥 우리가 TV만 보면 되는 거고, 그죠? 냉장고는 그냥 그 음식물만 보관해 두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에어컨에 리모컨이 생기고 TV에 리모컨이 생기고 냉장고에 그 온도 표시계가 생기고 디스플레이, 이것만 해도 되게 놀라운 일인데, 여기서 4차 산업에서는 이것을 하나로 묶어가지고 저 먼 곳에서도 전화선이나 인터넷이나 와이파이나 주파수를 통해서 제어할 수 있는 거예요. 인터넷과 냉장고를 연결시키고, 예, 인터넷과 에어컨을 연결시키고 인터넷과 TV를 연결시킨 거예요. 연결이죠, 연결. 커넥트. 그래서 그게 4차 산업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기계랑 전기랑 만나고, 또 다른 거, 뭐 전기랑 다른 것도 만날 수가 있어요. 전기 설계도 다른 것에 이제 접목이 시켜가지고 전기 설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거죠. 그래서 제 생각은 기본을 알아야 접목이 가능하다는 거죠. 전기 설계도 기본을 알아야 다른 거랑도 접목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변하든지 전기 설계 업무를 알아야 되는 게 중요 포인트입니다. JO222님이 안녕하세요. 전기기사 필기 합격 점수 나와서 실기 공부 어제 처음으로 시작했는데 과년도 1회차 공부하는데 3시간 정도 걸리네요. 시간이 지나면 빨라지겠죠? 그럼요. 예, 시간 지나면 빨라져요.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꾸준히 꾸준히 이렇게, 예, 하시면 돼요. 1회차 그 기출문제를 푸는데 뭐 시간이 오래 걸렸다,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거는 그 1회차를 풀면서 내가 그 1회차 그 시험이 내 머릿속에 얼만큼 들어가 있냐가, 그게 중요한 거죠. 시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미적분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제가 공부를 하면서 아, 이게 미분이고 이게 적분이구나 딱 진짜 머리 딱 맞았을 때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자, 이 원이 있어요. 이 원의 면적을 구하고 싶어요. 면적을. 그런데 우리야 뭐 지금이야 뭐 이 원의 면적 공식을 알고 있지만 옛날에는 이 원을 구하는 이 원의 면적을 그리고 이 체적을, 예, 이 체적을 구하는 공식이 없었단 말이죠. 그때는 그 삼각형 아니면 그 사각형의 그 면적을 구하는 공식밖에 알지 못했어요. 각이 있는 면적이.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우리가 네모라는 걸, 세모라는 그 면적을 알고 있는데 이걸 왜 못 구하냐. 자, 이거를 수없이 작은 네모로 한번 쪼개보자. 그러면 어쨌든 간에 개수가 나올 거 아니냐. 여기서 나온 그 네모의 개수를 곱하면 이거의 면적이 나오지 않겠냐. 처음엔 이렇게 시작된 거예요. 그게 미분입니다. 그래서 봐요. 이거를, 이 원을 이렇게 잘게 이 원 가운데 중심에 점을 찍고 이 점을 통과하게끔 해서 이 쭉 잘라가지고, 이거를 일렬로 이렇게 놓잖아요? 그럼 네모가 돼요. 네모가. 그게 미분입니다. 그런데 자, 봐요. 이 나눈 게 미분이에요. 근데 적분은 뭐겠어요? 적분은 그 세세하게 나눠져 있는, 이 빼낸 이 미분, 이 네모난 거를 다 더해서 이 원의 면적을 구하는 게 적분입니다. 그게 적분이에요. 이 개념을 알아야 미분 적분을 알 수 있겠더라고요. 자, 봐요. 그래프도 여러분 왜 전기에서 미분적분이 중요하냐면, 자, 우리는 전기에서 그래프 사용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가 있어요. 네? 이런 그래프가 있다고 쳐요. 전기에 대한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이 양이 이때까지 쓴 전력이라고 해봐요. 그럼 이 면적을 구해야겠지요. 이 면적을. 그런데 이게 곡선이에요, 곡선. 이 면적을 어떻게 구해요? 적분해요, 적분. 우선 미분을 한 다음에 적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미분 적분이 필요한 거예요, 전기에서. 왜 하는지를 알아야, 예. 왜 미분 적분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좀 접근하기가 쉽겠죠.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MCCB님이 제 카톡으로 아까 그 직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요. 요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교류 765kV, 765kV는 지금 현재 철탑만 있으면 되지만 직류로 그걸 실현하려면 애자 설비만 하더라도 철탑이 아니라 아파트 건물만큼의 애자 설비가 필요합니다. 한마디로 효율이 안 나오는 것이고, 에디슨 직류는 일부 귀족들만 전기를 사용했지만 니콜라 테슬라가 교류 발명 후 일반에 상용화되었죠. 우리나라에서도 제주도에 한해서 일부 사용됩니다. 섬이라 정전에 대비한 것. 이렇게 해주셨는데 또 자세하게 또 이렇게 또 MCCB님이 또 이렇게 친절하실 수가 있으세요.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러분 목요일 저녁에 뵐게요. 그럼 저는 이만. 여러분 안녕.